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산업위생 끝까지 함께하는 전나훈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요, 2020년 3회죠. 산업기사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난이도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한 평균 정도 난이도가 됐습니다. 중 정도로 좀 평가가 되는데, 다만 한 두 문제, 여러분 느끼시기에는 한 세 문제 정도가 조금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맞출 수 있는, 그러니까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잘 안 나오던 파트이기 때문에 이 교재의 내용들을 꼼꼼하게 살펴봐야 좀 답안을 작성할 수 있을, 자, 그런 문제가 좀 출제가 됐어요. 그래서 자, 문제 그 응용 문제 스타일이 여러분들 이제 문제를 계속 기출을 넘기시겠지만은 느껴지는 게 계산 문제인데 약간 함정을 숨겨놓는 이런 스타일이 있고요. 계산 문제인데 개념을 이제 두 가지를 섞어놓는 이런 스타일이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요번 회차에서 만나보실 좀 세부적인 문제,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풀 수 있는 이러한 형식으로 이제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는 거야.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, 그러면 저 어떻게 대비해야 되죠? 이럴수록 필수 개념을 일단 먼저 잡고 꼭 맞춰야 되는 문제를 먼저 맞춘 뒤에 그 다음에 선생님 저 불안한데요? 그럼 이제 응용 문제 한두 문제씩 계속해서 맞춰나가는 연습을 해야 하는데, 그 연습 또한 내가 개념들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두 가지, 세 가지 개념을 합쳐져서 한 가지 문제를 풀건, 또는 확실한 개념을 통해서 조금 더 나아가는 응용 문제를 풀건, 그 다음에 공부를 계속 하는 와중에서 이런 것도 나오네? 하는 것들을 오답노트에 하나 두 개씩 정리하다 보면 꼼꼼한 그런 문제들까지도 맞출 수 있는 실력이 배양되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마음에 부담 가지지 마시고 차분한 마음을 가지고 자, 한 회차씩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1번 문제부터 갈게요. 정압 조절 유지 평형법의 장단점을 세 가지씩 쓰시오 그랬습니다. 자, 우리 정압 조절 유지 평형법 그러면은 반대가 되는 방법 하나 떠올라야죠. 그렇죠? 저항 조절 평형법. 다른 말로는 뭐 댐퍼 조절 평형법이라고 하는데, 자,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하면은 정압 조절 유지 평형법은 이런 덕트가 좀 이제 곡선으로 유지가 돼서 이런 곡선을 줌으로써 뭘 조절하는 거예요? 결국 압력과 유량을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장치가 되는 거고, 자, 댐퍼 조절 같은 경우에는 이 덕트에 이런 댐퍼를 두는 거죠. 마기판을 두면서 이 마기판을 좁게 했다가 넓게 했다가 하면서 유량과 압력을 조절하는, 자, 그러면서 압력 평형을 이루게 하는 방법을 얘기를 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간단하게 이 특징을 보면 얘는 굉장히 평형 조절이 쉬운데 반면에 그래서 설계하는데 어렵지도 않고 설치가 된 이후에도 유연하게 줄였다 커졌다 하면서 대처할 수가 있는데, 얘는 유연한 대처는 어렵지만 설계만 정확하게 됐었을 때는 여기에 이제 마찰 손실도 적고 그 다음에 분진의 퇴적 같은 것들이 적으면서 굉장히 평형 유지의 효율이 좋은 이런 시스템이 됐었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거는 요 정압 조절 유지 평형법의 장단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죄송합니다. 자, 장점을 먼저 보니까 분진의 퇴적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. 그렇죠? 곡선으로 돼 있기 때문에 분진이 퇴적이 잘 안 일어나는 아주 장점을 갖고 있고, 퇴적이 안 일어나니까 특히나 위험한 분진, 이런 방사성이나 폭발성 분진 처리에도 당연히 적합하겠죠. 자, 묶어서 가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설계하기는 힘들지만 설계가 정확하게 되면은 효율이 굉장히 좋아지는. 자, 그리고 처음에 설계할 때, 그러니까 설계도를 보면서 이거 잘못 설계됐는데 이거 저항 경로가 좀 잘못돼서 이거는 다시 해야 되겠는데, 이런 것들을 설계 과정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게 요 정압 조절 유지 평형법의 장점이 되겠죠. 자, 근데 반대로 단점은 요 지금 저항 조절 평형법의 장점이 되는데요. 자, 단점 보니까 설계 전후 유량 수정하기가 어떻습니까? 굉장히 어렵죠. 다시 짜야 돼요, 이 관을. 자, 그렇기 때문에 유량 수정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, 설계 과정이 복잡하죠. 이런 거 다 고려할 수는 있겠지만은 처음에 설계하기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전문가가 꼭 필요한 거고요. 전체 필요한 최소 유량보다 더 초과될 우려가 있는 게 이 정압 조절 유지 평형법의 또 단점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분지관, 이 가지관들을 얘기하는 거죠. 가지관들이 많을수록 어떻게 되는 거야? 유량 변동이 많아질 수가 있겠죠. 그러면 그거에 따른 정압 조절이 유연하게 대처가 안 되니까, 자, 그럴 때 적용이 어렵겠죠. 이런 거 개념을 이제 이해해 가면서 우리가 보는 거하고 그냥 외우는 거하고 진짜 천지 차이입니다. 개념을 이해하면 내가 시험장에서 설령 기억이 안 난다고 하더라도 개념을 통해서 내가 답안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.